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 서로 사랑하라.
중풍병자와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몸이 아픈 적이 있었나요? 대부분 큰 병은 아니더라도 감기 때문에 열이 나고 힘들었었던 적이 있을 거예요. 몸이 아플 땐 기분이 어땠나요? 무엇이 제일 필요했나요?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엄마, 아빠의 사랑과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아프고 힘들고 외로울 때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면 얼마나 두렵고 괴로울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을 허락하세요. 나처럼 아프고 힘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자기 힘으로는 손가락도 하나 까딱할 수 없는 중풍병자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에게는 무슨 희망이 있었을까요? 그는 그저 병자에 불과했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에게 작은 사랑의 빛이 있었어요. 그 빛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제부터 성경 이야기 속으로 고고싱! 많은 아픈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의 소문이 이스라엘 전체에 퍼졌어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한 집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가득 모였어요. 그 중에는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갈릴리, 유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도 있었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계신 집은 사람들로 가득 찼고 집 밖에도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어요. 그때 예수님을 만나러 온 한 사람이 있었는데 맞아요. 바로 중풍병자였어요. 그러나 그는 다른 사람들처럼 자기 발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는 병자였는데 그에게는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중풍병자를 위해서 친구들은 중풍병자가 누운 침대를 통째로 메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정말 대단한 일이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침대를 메고 예수님을 찾아오다니요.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중풍병자를 사랑했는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한 고비는 넘겼지만 그들 앞에는 또 다른 장애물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계신 집에는 사람들이 가득 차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포기하거나 불평하기 쉬웠을 텐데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중풍병자의 침대를 메고 지붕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집은 보통 방이 하나이고 지붕이 평평했어요. 지붕은 나무를 깔고 나무 위에 덤불이나 나뭇가지를 깔았어요. 그 위에 진흙을 덮어서 다졌어요. 그리고 그 집 바깥에는 지붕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어요. 중풍병자 친구들은 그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기 시작했어요. 뚝딱 뚝딱 뚝딱. 한참 지붕을 뚫고 그 중풍병자를 집 아래로 내려보냈어요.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놀라서 당황했어요. 갑자기 모래가 떨어져서 위를 쳐다봤더니 글쎄 지붕이 뚫리고 중풍병자가 누운 침대가 내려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을 혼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중풍병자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의 믿음만 보시고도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사실 죄를 용서하는 일은 병을 고치는 일보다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병은 의사도 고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도 고칠 수 있지만 죄를 용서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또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몸의 병뿐만이 아니라 영혼도 구원해 주시겠다는 놀라운 축복이었어요. 죄를 용서받은 중풍병자는 네 침대를 가지고 집으로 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뻘떡 일어나 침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병뿐만이 아니라 죄까지도 용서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 포기하지 않고 나온 중풍병자 친구들의 믿음이 중풍병자를 다시 살린 거예요. 우리 친구에게 중풍병자 친구들과 같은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든든할까요?
우리가 중풍병자 친구들처럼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면 또 얼마나 행복하고 기쁠까요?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려는 사람보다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중풍병자 친구들의 사랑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세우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한 가지 진정한 사랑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중풍병자 친구들에게는 중풍병자를 향한 사랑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어요. 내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기만 한다면 분명히 살아날 수 있을 거야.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중풍병자 친구들은 수많은 장애물을 넘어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나 친구가 있다면 예수님을 소개해 주세요. 예수님을 모르거나 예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친구들이 있다면 반드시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와야 해요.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고 영혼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다른 것으로 사랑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진정한 사랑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연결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장소에서 목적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정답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가장 마음이 아프실 때는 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가장 마음이 아프실 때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서로 싸우고 다툴 때예요. 다른 모든 곳에는 사랑이 없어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곳만큼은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마음 가운데 사랑이 사라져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마음만큼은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야 해요. 누군가가 사랑이 어디 있나요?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욕하고 놀리는 이 시대에 진짜 사랑이 어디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바로 제 마음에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 진짜 사랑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잖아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만약 형제와 다툰 일이 있다면 하나님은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화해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것처럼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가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불순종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하는 것은 가장 위대하기에 가장 어렵기도 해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믿음과 순종과 예배와 사랑을 다 가득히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 드리는 거 너무너무 소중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 기뻐하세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기를 결단하고 다짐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듣고 느끼는 시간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도 믿음, 소망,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해주시옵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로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 자신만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저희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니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저를 위하여 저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주님께 활짝 엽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희 구주로 주님이 되어주세요. 이제부터는 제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저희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맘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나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거룩함으로 나를 채우시고 내 삶을 인도하소서. 사랑과 소망의 주님 나를 드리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쓰임받게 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내 안에, 내 안에 충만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